아, 진짜 아이돌 맞지? 우리에겐 아이돌이지.
박희진 사진 이렇게 봤지?
<laughs> 꼴통이라고.
잠시.
아닙니다. 잠시만요.
안녕하세요.
국장님이 가르쳐 주신 거예요?
아니요?
아니요?
부장님이. <laughs>
옷에 GPS 묻었나?
네?
승민 씨 살 빠졌어.
살 빠졌어요?
엄청 빠졌는데. 어제 direction 너무 좋던데요.
뭐? 어떤 거?
저기
아내의 맛에서.
아, 아내의 맛.
아, 아우.
피아노까지 치면서.
자, 늦었습니다.
네.
오늘은 뭔가 또 이벤트 하고 들어가셔야 오늘 어떻게 할까요?
오늘 달려가나? <laughs> 오늘 또
달려갈까요?
아, 문을 좀 열어주세요.
<laughs>
잠시. 완전 준비.
달려간다.
자.
아, 야!
안녕하세요.
네, 수고하세요.
삭골 때 차 내려가고.
오.
네? 저희 밥 먹어야 돼요.
아.
아이고, 아이고, 고생을.
<laughs> 매일매일 찍어야 돼. <laughs>
뭐 질문이라도 해주세요. 아, 죄송하네.
아, 아니야.
밥 먹고 또 녹음하세요?
밥 먹고, 아니요. 밥 먹고 이제 저기 가야지. 또 볼일 보러 가야죠.
아니, 그러다가 트로트 작곡가 중에 제일 많이 저작권료 버는 거 아니에요?
사실 뭐 저작권이라도 벌어야죠. 곡비도 없이 주는 건데. <laughs> 곡비 안 받는데 저작권이라도 받아야죠.
네.
근데 아무래도 그 애들 옆에, 형들 옆에 오래 있다 보니까 그 사람들 성향, 성격 이런 게 금방 금방 나오거든. 저 같은 경우는. 그래서 금방 작업이 금방 금방 되는 것 같아요.
노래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라떼, 라떼.
음원이 바로 같이 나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음원이 나오기 전에 노래가 다 까여가지고.
꼰대라떼는 어때요?
꼰대라떼요?
네.
사실 뭐 꼰대라떼 음방을 하는 게 아니니까 이제 뭐 드라마에서 그래도 자주 이제 보여지면 좋겠죠? 네. 드라마 이제 조만간 또 예, 고맙습니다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예.
예. 아, 하트.
영탁이 여기도 오른쪽.
고맙습니다. 네.
네, 가요. 고생했어.
항상 감사합니다.
영탁이 형 수고했어요.
아이고.